제가 뭘 하냐면 낚싯대를 잘 던집니다. 이리저리. 아, 이건 진짜 비법인데 낚싯대를 던져요. 일단 던져놔. 툭툭. 고기가 물어. 그럼 개를 더 사. 그래서 주식은 낚시하듯 하는 겁니다. 근데 말이죠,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. 낚시 포인트도 잘 던져야겠지만 전 낚시를 좋아하진 않아요. 근데 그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하시는지 알겠어. 왜 중간에 낚싯대 던져두시고 라면도 끓여 드시고 뭐 소주도 한잔 하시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. 왜? 그건 고기를 낚는 게 아니라 시간을 낚는 거예요. 주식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수익에 목마르고 돈에 목마르잖아요. 수익이 나도 안절부절 어쩔 줄을 몰라요. 그 멀리 갈 수가 없어. 내가 친한 후배가 며칠 전에 저한테 카톡을 보냅니다. 형님, 아, 이런 종목 저런 종목 저는 왜 이렇게 오래 들고 가지 못할까요? 낼름 팔았더니 그 이후로 어마어마하게 올라, 조금 올라서 팔았더니 어마어마하게 올라. 사자처럼 투자하고 거북이처럼 간다. 낚싯대를 던진다. 고기를 낚는 게 아니라 시간을 낚는 겁니다. 고기가 물었어. 좀 더 사. 기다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. 낚싯대만 던지면 그냥 계속 고기가 물어요. 그 사람들이 무슨 얘기냐, 물반 고기반이라고 그래. 요즘에 물반 고기반이야 솔직히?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자, 주식은 돈을 버는 거 그래 좋아. 근데 돈 돈 돈 돈 하면 돈을 못 벌어요. 그럼 벌어본 사람이 알아. 시간 투자를 해주는 겁니다. 그래야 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.